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많은 어려움이 있었었죠. 특별히 우리 민족에게 가장 아픈 역사 중에 하나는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던 일제 치하의 시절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 당시 우리 민족은요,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요. 또 특별히 그 가운데 교회는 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일제 시절 일본은요, 식민지를 정당화하고 또 한국인들을 전쟁에 동원하기 위해서 신사참배를 강요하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요, 언론과 기독교계가 또 사립학교들이 많은 반대를 했지만 일본의 강제적인 시행정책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신사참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목숨을 걸고 신사참배를 끝까지 반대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죠. 손영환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이런 분들은요, 신사참배를 끝까지 거절하였습니다. 그 당시 신사참배를 반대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고요. 실제로 많은 위협과 고문을 당하고 심지어 죽음을 맞이한 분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시대를 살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땠을까요? 아마 그 당시 목숨의 위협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신사참배하는 것을 보고 우리 역시도 흔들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배들은 목숨을 걸고 삶으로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었습니다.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신앙을 지키며 오직 예수님만 섬기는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시대에도 이렇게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세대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도요, 복음에 대한 위협 앞에서 타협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는 사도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목숨의 위협 앞에서도요, 복음을 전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로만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 않고요, 삶으로 자신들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선조들처럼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사도들처럼 복음을 당당히 선포하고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믿음의 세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대 지도자들은 사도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가르치지 말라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심지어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사도들을 공회 앞으로 끌고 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위협하고 또 협박을 합니다. 그 당시 권력자들이었던 이들의 협박과 또 이들의 세력의 숫자는요, 사도들에게 굉장한 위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당장이라도 사도들의 삶과 모든 영역에 있어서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러한 권력과 또한 능력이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그들의 위협 앞에 끝까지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답을 하는가를 봤더니 29절에 보십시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도들은요, 그 큰 위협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보다 누구에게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들은 지금 유대 지도자들과 그 세력이 자신들을 둘러싸고 위협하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당당히 선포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너무나 멋진 모습이죠. 지금 본문을 읽고 묵상하고 있는 우리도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지, 당연히 우리도 그렇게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오늘 본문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사도들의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를 많은 권력자들이 둘러싸고 있고 또 수많은 적대적인 시선들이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미 그 권력자들에게 잡혀서 감옥에 갇혔었고 또 매도 많이 맞은 상태였습니다. 아직도 몸에는 상처가 그렇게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그들은 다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이제 앞으로 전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더 큰 고통을 줄 것이다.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당당하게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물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입으로는 그렇게 고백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삶 속에서 그렇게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에 빛이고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순종하는 자를 좋아하시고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한 그런 자를 찾고 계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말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며 따르는 사람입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하여서 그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요, 세상의 말과 위협 앞에 우리가 굴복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에서도 당당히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며 그 핍박과 불이익을 다 견뎌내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소리와 사람의 말이 아니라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 모두가 진정한 생명의 길, 좋은 길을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들은 하나님께 당당히 순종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죠. 그리고 그 정체성을 당당히 고백합니다. 그 정체성이 무엇일까요? 본문 32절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지금 사도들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증인입니다. 사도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증인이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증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정확하게 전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진실하게 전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들은 무엇을 보고 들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보고 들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일하심을 보고 또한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증인의 정체성에 따라서 어떤 고난과 핍박에도요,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요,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으십니까? 다시금 살아나셔서 그렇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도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는 내가 보고 들은 것들을 사람들 앞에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진실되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참된 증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때때로 증인으로서의 정체성이 흔들려서 마음이 어려울 때도 있죠. 실제로 평안할 때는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 믿음이 흔들릴 때, 그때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증인의 삶을 끝까지 살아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렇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요, 우리 곁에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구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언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힘이 되어주심을 믿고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요, 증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온전히 지키고 성령께서 도우심의 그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우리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됩니다. 또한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보다 사람에게 순종하기를 원하는 그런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를 방해하는 악한 공격이 있을 수 있겠죠. 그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순종함으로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면 성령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정체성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에 합당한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순종하고 정체성을 지킬 때에 우리의 믿음을 지켜보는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도요, 큰 영향력이 끼쳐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계대를 잘 이어가고 또한 믿음으로 이 악한 세대를 이겨나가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요, 순종하며 정체성을 지켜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령의 도우심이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두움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